안녕하세요. 8살 난 아들 하나 키우고 있는 40대 여성이에요. 제가 무슨 몇 억씩 쌓아놓고 사는 부자는 아니지만 여기까지 오는 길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그래도 자식 보기 부끄럽지 않을 만큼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았지요. 그런데 이제 와서 생각지도 못한 이유로 시부모님과 등을 지게 되었으니 마음이 무겁고 착잡하네요. 싫은 소리 안 하고 사는 가정이 없다지만 제가 이런 상황에 처할 줄은 저조차도 몰랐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남편을 만났는데 당시 남편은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고 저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가게를 운영하기 전에는 저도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 남편이 다니는 회사만큼 좋은 곳은 아니었고 월급도 박봉이라 돈이 영 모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이 29살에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고 친정어머니의 도움으로 작은 피자 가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았는지 1년 만에 그 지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맛집으로 인정받게 되었고 남편을 만났을 당시에는 가게가 어느 정도 안정세에 들어선 때였어요. 사귄 지 2년 만에 양가의 축복 속에서 부부의 연을 맺었는데 당시 시댁도 사정이 나쁘지 않았고 친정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습니다. 덕분에 시댁에서 5천, 친정에서 1억 정도 경제적 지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저희 둘이 모은 돈도 제법 있었기에 4억대 아파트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할 수 있었지요. 솔직히 말해서 당시 제 주변의 많은 친구들이 저를 부러워했어요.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아들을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는데 아버님이 갑자기 사업을 하겠다면서 회사를 나오신 게 화근이었지요. 명예퇴직까지 2년도 남지 않았던 터라 어머님께서 절대 안 된다고 말리셨다는데 저희 아버님 성격이 소위 당신 말이 법이라는 분이세요. 게다가 평소에도 어머님더러 멍청한 여편네라고 칭하시며 많이 무시하셨거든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결혼 전에는 아버님 어머님을 자주 뵐 일도 없었고 어쩌다 뵙게 돼도 워낙에 아버님이 말수가 없으셨어요. 그러니 아버님께 그런 면이 있는지는 상상도 못했다가 처음 명절 때 아버님이 어머님한테 욕하는 걸 보고는 큰 충격을 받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댁의 경우 경제권이 아버님한테 있다 보니 걸핏하면 돈을 빌미로 처자식을 쥐고 흔드시기 일쑤셨대요. 그나마 남편이 직장을 다니기 시작한 이후로는 남편한텐 그게 잘 먹히지 않고 있었지만요. 아무튼 상황이 그렇다 보니 아버님의 고집을 아무도 꺾지 못했던 거지요. 평소에 저희 아버님은 어디 식당에만 가면 얼마나 평가를 하시는지 몰라요.
밑반찬부터 시작해서 이건 짜고 저건 싱겁고 인테리어는 어떻고 직원 관리는 또 어쩌고 저쩌고 정말 생각지도 못한 별의별 걸 다 걸고 넘어지시는데 그렇다 보니 저나 남편은 아버님 어머님을 어디 모시고 가서 돈을 쓰면서도 눈치 보는 일이 일쑤였어요. 그리고 아버님 생각엔 당신 성에 안 차는 가게들보다 당신이 두 배 세 배는 더 잘할 자신이 있으셨던 모양입니다. 가족들과 상의도 없이 재산의 일부를 처분하여 식당을 차리셨거든요. 하지만 사실 아버님도 어머님도 장사는커녕 어디 식당에서 설거지도 한번 안 해보신 분들이세요. 반면에 저는 이미 장사를 한 지 몇 년 차였으니 처음 하시는 일인 만큼 작게 시작해보시라 조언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은 나이도 어린 제가 당신을 가르치려 드냐면서 제 말은 귓등으로도 듣지 않으시대요. 뿐만 아니라 제 장사가 잘 되는 건 제가 장사하는 동네 사람들 입맛이 싸구려란 식으로 비하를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소리까지 들은 마당에 제가 뭘 더 조언이라고 해드리고 싶었겠어요. 저도 어디 마음대로 해보세요라는 심정으로 더는 이러쿵저러쿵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버님은 아버님대로 보란듯이 50평짜리 상가를 턱하니 계약하고 오셨는데 거기서 깨진 돈만 2억이 넘었을 거예요. 거기다 인테리어에 뭐에 제가 구체적으로 따져보진 않았지만 어림잡아 한 3억은 우습게 들어갔을 겁니다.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아버님의 식당은 제대로 굴러가지 않았습니다. 일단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이 문제였고 손님들한테 불친절하셨거든요. 심지어 손님이 당신한테 반말을 했다고 내쫓는 일도 빈번하게 발생했지요. 그러다 보니 결국 장사 시작한 지 2년 만에 쫄딱 다 말아드셨습니다. 그것도 문제가 당신 자존심 때문인지 아니다 싶으면 하루라도 빨리 터셨어야 하는데 어떻게든 버텨보시려고 하다가 돈만 더 까먹으신 눈치였어요. 나중에 듣기로 가게 전부 다 정리하고 4천만 원인가 건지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결혼 당시 남편이 말하기론 그래도 아버님 어머님 두 분이 살고 계신 아파트는 아버님 명의로 된 자가라고 들었고 현금 자산도 조금 있다고 들었어요. 연금도 나오고 있고 뭐 크게 걱정할 건 없다고요. 게다가 어쨌든 아들 장가간다고 5천만 원을 내주셨으니 저 역시 적어도 사정이 어렵지는 않은가 보다고 짐작했지요. 막말로 제가 그렇다고 아버님 어머님 아파트 등기부등본을 떼볼 생각을 어떻게 했겠으며 남편한테 시부모님 잔고증명서라도 떼와라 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웬걸 막상 아버님이 식당까지 말아드시고 나니까 이래저래 조금씩 돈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상황이 생각보다 훨씬 안 좋더라고요. 일단 현금 자산이랄 건 이미 다 쓰고 없어진 지 오래였고 식당에 투자금으로 들어간 대부분의 돈은 사시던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쓰셨던 거였지요.
그런 시부모님의 상황을 보고 있자니 갑갑한 건 물론이고 그렇다고 자식으로서 모른 척 할 수도 없대요. 그래서 결국 남편과 상의 끝에 한 달에 50만 원씩 보내드리던 거 100만 원으로 올려서 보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버님 어머님 두 분 다 고맙다 어떻다 하는 말씀은 없으셨고 남편 혼자서 저보기 민망해하는 걸 괜찮다 하고 넘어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얼마 후 남편보다 3살 어린 신우가 결혼할 사람이라며 심해부 될 사람을 데리고 왔거든요. 만나보니까 인물도 좋고 사람도 시원시원하니 괜찮아 보이대요. 아버님 어머님도 사윗감이 마음에 들었는지 빨리 결혼을 추진하고 싶어 하셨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신우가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알기로 신우가 직장 생활을 7, 8년 가까이 했는데 정말 돈 1,000만 원도 들고 있는 게 없더라니까요. 오죽하면 보다 못한 제가 신우더러 아가씨 가지고 있는 명품백이라도 좀 가져다 팔라니까 한다는 소리가 그나마 그것들도 다 가짜라대요. 사실 저희 신우가 평소에도 좀 화려하게 입고 들고 다니고 입은 또 고급이라 밥 한 끼를 먹어도 어디 좋은 데 가서 먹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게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그렇게 쓰고 사는 거니 옆에서 보기에 이해는 안 돼도 저나 남편이나 별소리 한 적은 없어요. 저희한테 달리 피해를 준 적도 없고요. 그런데 남들이 보기에는 그 속사정을 모르니 신우가 돈 꽤나 있는 집 딸인 줄 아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심해부 될 사람 역시 신우가 꽤나 있는 집 딸인 줄 알았던 모양이고요. 상황이 그렇다 보니 아버님 어머님은 사윗감은 놓치기 싫지 결국 당신들 사는 아파트를 담보잡아 대출을 받아서 신우 시집갈 돈을 만들어 주시더라니까요. 그래서 이래저래 신우가 시집을 가기는 갔어요. 심해부 쪽에서 집해오고 신우가 혼수해가고 뭐 남들 하는 만치는 해갔습니다. 저야 속으로 딸이 돼서는 신우도 속도 없다 싶었지만 며느리 입장에서 이런 소리를 누구한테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별꼴이다 생각하고 말았지요. 저나 남편은 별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었으니까 크게 개의치 않기도 했고요. 그런데 문제는 작년 초였어요. 신우가 시집간 지 한 반년이나 됐나 아버님 어머님이 저희를 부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하시는 말씀이 지금 사시는 집을 팔기로 하셨다는 겁니다. 대출을 도저히 갚을 수가 없어서 집을 파셨고 이삿짐은 다음 달에 빼기로 하셨다는 거예요. 사실 저도 문득문득 대출은 어떻게 갚고 계신가 한 번씩 걱정이라고 해야 할지 생각은 했지만 제가 달리 도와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괜히 아버님한테 싫은 소리나 들을까 싶어서 물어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러면서 저희더러 하는 말씀이 황당했습니다. 다음 달에 저희 집으로 이사를 할 거니 방을 하나 비워두라고요. 같이 살면서 손자도 봐주고 살림도 도와줄 테니 그런 줄 알라 하시는데 솔직히 어이가 없고 화도 나더라고요. 저희 어머님이요. 제가 가게 장사 때문에 손자인 저희 아들 좀만 봐달라고 부탁드렸을 때 니네 엄마는 뭐하냐며 저더러 시어미 시집살이 시킬 셈이냐고 얼마나 악을 쓰셨는지 몰라요. 그리고 이후로도 저희 아들 내복 한 벌 선뜻 사주신 적 없으신 분들인데 이제 와서 손 잡아줄 테니 합가하자고 하면 제가 좋다고 할 줄 아셨던 건지 합가는 못한다고 그 자리에서 딱 잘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지금 시부모더러 길거리에 나앉으라는 거냐며 난리가 났지요. 남편이 먼저 화를 참지 못하고 그러니까 평소에 아들 며느리가 하는 말 좀 귀담아 듣지 그랬냐며 소리를 지르곤 저를 잡아끌어 시댁에서 나왔어요. 그러자 저희 뒤통수에 대고 어머님은 통곡을 하시고 아버님은 욕을 하시고 정말이지 다른 집에서 듣진 않을지 아주 남사스러워서 혼났다니까요. 며칠 동안 혼자 생가슴을 앓다가 결국 이 답답한 심정을 친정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그전까지 시댁일이라면 그저 괜찮다, 잘해주신다, 아무 일도 없다고 둘러대던 저였는데 그때만큼은 정말 얼마나 답답하던지 친정어머니한테라도 털어놓지 않으면 속이 문드러지겠더라고요. 친정어머니는 처음엔 반갑게 제 전화를 받으셨다가 계속되는 이야기를 들으시더니 말수가 점점 없어지시대요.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당신도 방법을 한번 찾아볼 테니 일단은 아버님 어머님하고 너무 날 세우지 말라셨어요. 그리고 며칠 뒤 친정어머니께서 아버님 어머님이 얼마나 가지고 있으시냐 물으시대요. 남편이 말하기론 이래저래 한 5천만 원 남은 게 전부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말씀드리니 친정어머니가 또 한동안 말이 없으셨다가 그러면 보증금 없이 월세 40만 원에 사시는 건 어떻겠냐고요. 어차피 그 40도 저희가 드리던 100만 원에서 나가겠지만 그래도 잘 됐다 싶어서 그렇게 말씀드리겠다 했어요. 그런데 막상 그 이야기를 들으신 아버님 어머님의 반응은 뜨뜻미지근했습니다. 사돈끼리 무슨 40만 원이냐며 이렇게 된 거 베푼다 생각하시고 그냥 공짜로 살게 내주면 되는 거 아니냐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소리가 어차피 저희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 그 재산 다 제 몫 아니냐고요. 그러니 월세 없이 그냥 사시겠답니다. 황당했지요. 그 오피스텔은 저희 친정 부모님도 당신들 노후 대비책으로 마련해 놓으신 거고 주변 시세대로라면 한 달에 월세 80은 받을 수 있는 건데 그나마 사돈이라서 보증금도 안 받고 반값으로 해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는 말씀 못 드린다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 정도로 안 된다 했으니 아버님 어머님도 수긍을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버님은 기어이 저희 친정어머니께 직접 연락을 드렸더군요. 그리고는 친정어머니더러 서로 돕고 사는 세상 아니냐며 자식을 주고받은 사이에 그깟 40만 원을 꼭 받아서 생색을 내야겠냐, 집주인 행세를 하려 드는 거냐, 별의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셨다대요. 저희 친정어머니가 그럼 그냥 살지 마시라는 소리가 목구멍 끝까지 올라왔는데 딸인 제 입장도 있고 해서 꾹 눌러 참고 한번 딸이랑 이야기해보겠다 하셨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 내내 어찌나 분하고 속상하던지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저희 친정어머니가 정말 선의로 베푸시는 건데 아버님은 마치 당신이 뭘 맡겨놓기라도 했다고 생각하신 건지 솔직히 저를 막대하시고 무시하셔도 아버님 연세도 있으시고 성격도 그러하니하고 흘려넘기기 일쑤였어요. 하나하나 따지고 들면 아버님하고는 물론이고 남편과의 사이도 틀어질까 싶어서 나 하나 참으면 그만인 셈 쳤달까요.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저희 친정어머니한테 함부로 말씀하셨단 소리를 들으니 분해서 참을 수가 없었네요. 저는 남편에게 아버님하고 확실히 어느 쪽이든 정리를 하라 했습니다. 들어와서 사실 거면 집세 40만 원 내시고 그게 아니면 알아서 하시라 말씀드리라 했지요. 남편은 저에게 몹시 미안해하면서 아버님 어머님께 제 뜻을 전했고 집안이 뒤집어졌습니다. 아버님은 돈 40만 원 가지고 아주 지 시부모 길을 꺾어놓으려 든다며 괘씸하다 난리셨고 죽어도 저희 친정어머니께 사과는 못한다 하시대요. 그래서 저도 그러면 그냥 오피스텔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자 했습니다. 막말로 제가 뭐 아버님 어머님한테 사정해서 오피스텔로 모시고 싶은 생각도 없었고요. 그리고 결국 이삿날이 되었어요. 아침에 출근 준비를 하는데 어머님한테 전화가 와서는 2시쯤 도착한다고 이삿짐 넣어야 하니까 현관 비밀번호를 알려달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저희 집으로 이사를 왜 오시냐고 계실 곳 없다고 딱 잘랐어요. 그리고는 그렇게 대책 없이 움직이시면 어쩌냐고 저도 모르게 조금 울컥해서 화를 냈네요. 그러자 언제 아버님이 받으신 건지 비밀번호 말 안 하면 두 번 다시는 저희 자식으로 생각 안 하겠다며 으름장을 놓으시는 겁니다. 어머님 아버님 억지에 진저리가 나서 남편에게 전화기를 넘겼고 이후로 스피커폰이 아닌데도 무슨 상황인지 다 알 만큼 아버님과 남편 사이에 고성이 오가대요.
결국 아버님 어머님은 신우네 집으로 가셨고 남편은 저에게 못 보일 꼴을 보여서 미안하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는 아버님 어머님과 정말 연을 끊었다시피 하고 살게 되었네요. 사실 얼떨결에 아버님 어머님을 모시게 된 신우에게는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아버님 어머님 드리던 생활비를 신우편으로 보내주고 있어요. 사실 이번 일로 저보다는 남편이 아버님 어머님에 대한 원망을 더 크게 하는 듯해요. 근데 그거야 남편과 시부모님 사이의 일이니 저는 끼어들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저 언젠가 아버님도 당신이 지나치셨음을 깨달으시면 좋겠다는 바람뿐이에요.